하루 엄마는 집에 계셔야 된대.
응, 집에서 기다리는데 하루 잘 때까지.
자,
응. 일단 쓰레기 버려야 돼.
쓰레기.
응, 쓰레기 버려야 돼, 쓰레기.
쓰레기 버리고 일단 떼 가자.
응, 뭐라.
젤리.
젤리 사러 가자.
저 어디야?
응?
어디야?
이거 바로 앞에야.
저?
응.
여기?
응.
우와! 됐다!
쓰레기 먼저 버려야 돼, 하나야. 응, 쓰레기 먼저 버리고 가야 돼. 쓰레기. 와, 눈이다. 조심해야 돼.
조심해.
응. <clears throat> 돌아가야 돼, 맞아.
돌아가야 돼.
하나 포도 젤리 있는지 찾아보자.
홀로텔리?
응.
근데 어디 있지?
여기 있다.
무슨
여기 있다. 포도.
선생님?
하나가 먹고 싶은 젤리 뭐야? 여기도 있다. 포도 젤리. 이것도 동글동글 젤리야. 하나 먹고 싶은 거 두 개만 사, 두 개. 그거 두 개? 그거 두 개 살 거야?
네.
응. 이거 먹을게, 아빠는.
선생님.
이거랑 이거랑 두 개. 아빠 이거 두 개. 응. 하나 어떤 거 살래?
이거
응.
이것도 사고 하나만 사고.
응. 하나 거는 잘 챙겨.
네.
현금 또는 카드를 선택 IC 시도 위쪽 방향으로 그림과 같이 카드 결제 중입니다. 영수증 필요하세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됐다.
카드를 빼주세요.
올라가요.
올라갈래? 하나 옷 먼저 벗을래? 응. 옷이 너무 뚱뚱해?
어, 뚱뚱해.
알았어.
아빠는?
아빠도 옷이 뚱뚱해.
자, 하나도 어디 뚱뚱해.
응.
아, 하나는 이거.
그거 먹을 거야? 뜯어줘?
응.
아빠 기다려봐. 하나 손 먼저 닦고.
네. 어떻게 할 거야?
이리 와봐.
손.
손 소독해.
아빠 좋은 냄새나.
좋은 냄새나?
어.
엄마가 오라고 할 때까지 여기 있어야 돼.
자,
응.
하나, 엄마도 여기 마실까?
응. 엄마 나중에 올 거야, 같이.
자, 엄마는 여기서,
응.
엄마는 하나 좋아하니까 엄마는 여기서 앉아.
알았어. 아빠도 커피 살게.
커피?
응. 하나도 뭔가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어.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 거야? 이거 집에 가지고 갈 거야?
이거는 집에서 먹을 거야.
알겠어.
이거는 지금 먹을 거야.
응.
뭐야?
3 shot. Hot. 따뜻한 커피 이제 이쪽으로 나올 거야.
결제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오.
음료 제조를 시작합니다.
응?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디서 노래가 나오는지 찾아볼까?
아, 봐봐. 여기 있어. 나와야 돼.
아니거든?
어머?
저 위에서 소리가 나거든? 아, 위에 스피커에서 소리가 나오고 있거든? 응.
아니가. 여기.
응.
어디? 왜 신기해.
응. 사람 없으면 이제 자주 와야겠다.
사람이 아무도 없네.
응.
사람. 아빠, 빨리, 빨리, 빨리.
아직 나오고 있대.
아, 시끄러워.
<laughs> 좀 기다려야 된대.
시끄러워. 아이, 시끄럽겠다. 아빠도 시끄러워, 맞아?
아빠는 안 시끄러운데?
자, 하나는 시끄러워.
응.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해? 아빠가 맞춰봐.
이제 기다리면 돼. 거의 다 됐어. 됐다. 문이 열렸다. 우와, 자동으로 열린다.
와. 오. 문이 자동이야. 야. 지도 데스.
자, 아빠 보여줘봐. 우와.
맛이 없겠지?
먹자. 여기 이거 뭐가 있지?
센서가 있는 거야.
여기 뭐가 있지?
센서가 하루요?
아빠 뭐 샀지?
응.
아빠 뭐 샀지?
<laughs> 응.
저는 누구지?
응, 사람이야.
사람?
응.
예, 하나 엄마는 어떤 거야?
응. 하나 엄마 지금 집에 있지.
집에? 하나 집에는 어디야?
하나 집 여기 근처지.
근처?
응.
멀리?
아니, 가까워.
가까워?
응.
그러면?
응? 좀 이따가 집에 갈 거야. 엄마가 부르면 그때 집에 갈 거야. 하나 예쁜 짓 한 번만 해줄 수 있어?
아빠도 먹어, 빨리.
알았어.
하나 먹었지나.
응. <laughs> 하나 예쁜 짓 아빠 사진 한 번 찍자. 하나 예쁜 짓 이렇게. 니꺼 니꺼 한 번만 해줘. 니꺼 니꺼 이렇게. <laughs> 아이 귀여워.
얘도 누구지?
응?
얘 누구지? 아빠, 이건 균류 밀크.
균류 밀크 맞아.
균류. 이건 균류에 균류. 이거 균류.
응. 응.
이게 균류.
깜빠이. 아, 좋다. 따뜻하고 좋다.
응. 이게 뭐야?
이거 라면.
라면? 안 매우다고 했죠?
엄마가 안 맵다고 했어. 하나 먹어볼래?
어.
응.
엄청 맛있지, 아빠.
응. 니꺼 니꺼. 됐다.
아빠 다 먹었죠?
또 먹을 거야? 더 주세요.
더 주세요. 부러졌다. 여기.
원래 라면은 떨어지는 거야.
자, 얘가?
응. 응.
아, 못생겼다.
<laughs> 오.
오.
그거 이따가 몇 개 더 사가지고 아까 집에?
응.
엄마도 같이 주고. 이거는 맵다고 나와 있는데 생각보다 저한테는 안 매워요. 아마 한국 사람들한테는 이 정도는 맵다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
아빠 이거 다 먹었다.
없어졌죠?
그치, 그치. 아니다.
<laughs> 쓰레기통 어디 있지? 어디 있을까? 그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저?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는 뭐 하는 거야?
그거는 우산 넣는 거야, 우산. 비 왔을 때.
저?
비 왔을 때 우산 넣는 거야.
저 여기? 비가 맞으면 좋겠다.
비가 왔으면 좋겠어?
응.
<laughs> 아빠도 커피 이제 거의 다 먹어가.
이거 안 매요? 여기 뒤로 뒤집어나?
지저분해져.
어디에다가 버려야 돼?
쓰레기통에다 버려야 돼.
저기 보이다.
엄마가 이제 집에 오래.
저? 헤이, 하나 안 먹었잖아, 아직도.
집에서 먹으면 되지. 집에서 먹자. 하나 가지고 가.
이거 하나가 사온 거야.
응.
하나.
가자.
아빠가 이거 들고 있어.
아빠 이거 한 개 들을게.
저?
응, 이것도 한 개 들게. 하나는 이거 한 개만 들어. 가자.